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비가 많이 오네요. 예, 이웃님들 사시는데도 비가 많이 오죠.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지 싶은데 요번 비는 비도 많이 오면서 바람도 많이 부네요. 예, 그래서 우리 다육이들한테는 요렇게 비도 오면서 바람도 살짝 불어주는 게 우리 다육이들한테 훨씬 더 좋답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문도 활짝 열어놓고 청소하면서 그때부터 문 열고 지금 계속 열어두고 있네요. 예, 기온이 영상이니까 요렇게 문을 열어두시면은 괜찮겠죠. 예, 그래서 문도 열어주고 아이들 보다가 제가 분갈이가 필요한 창을 발견을 했어요. 예, 그래서 분갈이 어제 해주고 또 이웃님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몇 가지 또 알려드릴 거 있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 본답니다. 예, 먼저 분갈이가 필요한 창의 모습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지금 제가 분갈이 해준 아이가 요 빅트레이트죠. 예, 빅트레이트 금이 살짝 보이는 빅트레이트 요 아이가 요 작은 화분에 2두로 있었어요. 예, 2두로 있다 보니까 이 잎장들이 이렇게 맞물려서 아이들 잎장이 펴지지도 않고 안 좋은 거예요. 그래도 좀 그렇게 또 작은 화분에서 키우면은 또 작은 모습으로 아주 물도 예쁘게 들고 그렇게 키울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제가 선뜻 분갈이를 안 해주었는데 요 아이가 물을 주면은 잎장이 빨리 말랑거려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창을 분갈이하는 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아이들인 경우에는 특징이 있어요. 예, 먼저 물을 빨리 달라고 말랑거려요. 예, 제가 예전에 창들은 물을 많이 자주 주는 아이들이 아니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물을 자주 주면은 또 무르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는데 자꾸 물을 달라고 잎장이 말랑거리니까 또 이웃님들께서 또 안 줄 수도 없죠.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분갈이 해줘서 관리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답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건강하게 또 카리스마 있게 또 몸체도 키우면서 그렇게 키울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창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요 창은 에케베리아 속이죠. 예, 에케베리아 우리 이웃님들 다육이들 중에 에케베리아가 제일 많죠. 예, 멀로, 수련, 예, 뭐 아우렌시스 요런 아이들 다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죠. 예, 이 창도 에케베리아 속인데 에케베리아 중에서도 창들은 아가보이데스 속에 속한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이웃님들께서 창이라고 불리는, 예, 그런 아이들은, 예, 아가보이데스 쪽에 속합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예, 요런 아이들은 특징이 잎장이 날렵하고, 예, 잎장 끝이 뾰족하죠. 예, 에케베리아 속 아가보이데스 쪽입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요 아가보이데스 쪽 요 창들의 특징이 잎장이 날렵하고, 예, 잎장 끝이 뾰족하죠. 예, 요렇게 뾰족한 요런 창들이, 예, 지금 들어서 겨울 들어서 창 이 색감이 화려하게 물들고, 그리고 손톱 끝이 아주 카리스마 있게, 예, 아주 멋지죠. 예, 그래서 그런 이 창들로 키우시고 싶으실 때에는 요렇게 아이들이 세들세들 하면은 그렇게 카리스마 있게 못 키우겠죠. 예, 그래서 제가 원종 도감 마리아도 이렇게 큰 화분으로, 예, 분갈이 해주고 바꿔주는데, 요렇게 이제 자리 잡으면은 요 아이가 아주 대품으로, 예, 몸체를 키워서 카리스마 있게 그렇게 자라겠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요 빅트레이트 금을 분갈이 해준 이유가 요 창, 요 작은 화분에서, 예, 이 두 아이가 같이 붙어 있어서 살다 보니까 잎장도 카리스마 있게 펴지지도 않고, 예, 물을, 예, 자꾸 말랑말랑거리면서 자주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분갈이 해주고자, 예, 일단 흙을 털었는데, 흙을 털다 보니까 요 두 아이를 다시 큰 화분에 요 심어주기보다는 각각 따로 분리해서, 예, 심어주는 게 훨씬 요 아이들이 카리스마 있게 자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요렇게 이 위 이두 중에 조금 큰 아이는 요 좀 큰 화분에, 예, 조금 작은 아이는, 예, 요 화분에, 예, 심어 주었는데, 원래 요 두 아이가 요 작은 화분에 있었다고 생각 들지 않을 정도로 활짝, 예, 몸체가 커진 것 같죠. 예, 그만큼 요 아이가 작은 화분에서, 예, 너무, 예, 몸을 키우지도 못하고 둘이서, 예, 너무 그렇게 복잡하게 그렇게 살고 있었다는 증거죠. 예, 그래서 요 화분에 조금 크지 않을까, 화분이 크지 않을까 요렇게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요렇게 심어주니까 아이가 잎장이 활짝, 예, 마음껏 요렇게 잎장을 펼치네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요렇게 창은 요렇게 카리스마 있게 몸체를 키워서 요렇게 보시는 게 아주 예, 좋으시죠. 예, 그래서 원종도감 마리아 요런 아이들을 크게 요렇게 큰 화분으로 옮겨 주었는데, 예, 요런 아이들은 예, 요렇게 외두로 예, 저의 생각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요렇게 창은 외두로 요렇게 카리스마 있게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니면은 창군생이 제가 하나 있죠. 예. 요렇게 창군생이 예, 요렇게 이 머리수가 지금 6두, 7두쯤 되죠. 예, 요렇게 입장들이 서로서로 부딪히지 않고 요렇게 각각 있죠. 요렇게 예, 알아서 요래 커주는 아이들은 창군생으로 요렇게 키우면은 또 요런 아이들은 또 나름대로 멋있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멋진데 요렇지 않고 저 두 아이처럼 입장이 서로 부딪혀서 아이들이 이렇게 활기를 치지 못할 경우에는 저처럼 저렇게 분리해서 심어주는 게 예, 훨씬 좋을 것 같네요. 예, 요 아이들은 6두, 7두가 되어도 입장이 예, 지금 각각 활기를 치고 예, 마음껏 예, 뻗쳐내고 있죠. 예, 요런 아이들은 따로 분리를 안 해주셔도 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 빅터리히트가 입장 두 아이가 예, 이 활개를 못 치고 있어서 요 작은 화분에 예, 둘이 살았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예, 둘이 나누어서 예, 요렇게 심어주니까 예, 2두로 요렇게 되어 있을 경우에는 가운데를 요렇게 예, 이렇게 갈라주고 예, 그리고 각각 또 뿌리가 나 있겠죠. 예, 꼭 뿌리 부분을 다듬고 그 갈라준 그 부위만 깨끗하게 예, 정리해주고 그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그렇게 심었거든요. 예. 요렇게 심어주니까 그럼 그 갈라준 그 뿌리 부분이 상처가 났겠죠. 예, 그러면은 그 아이들 그 부분에 루톤가루 있죠. 예, 루톤가루가 계시면은 그거를 살짝 발라줘도 괜찮고, 저는 뭐 항상 루톤가루를 안 바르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예, 요 분갈이 흙에 그대로 심어주고, 그 대신에 요렇게 심어주고 일주일 동안 예, 바싹 예, 햇빛 통풍 예, 보여주고 예, 건조시키면 되겠죠. 예, 물을 늦게 주시면 된답니다. 예.
안전하게 하시고 싶을 때는 7일 이상 있다가 바짝 그러면 뿌리고 갈라진 부분 그 상처가 갈라진 부분이 바짝 마르겠죠. 예, 그러고 나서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은 요 아이들이 무르는 증상이 없겠죠. 예, 그렇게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빅트레이트 금 요 두 아이가 너무 잎장이 자주 말랑거려서 제가 요렇게 이 각각 화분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들 창을 분갈이하는 그 시점을 잘 모르겠다 싶으실 때는 저처럼 잎장이 자주 말랑거린다거나 아니면 원종 도감 마리아 요 아이처럼 중간 잎장이 한번 잎장이 물러지는 그런 증상이 한번 있었죠. 예, 그런 경우에도 분갈이 해 주시는 게 좋고, 예, 그리고 요 아이처럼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 해준 이유가 자꾸 아랫입장이 자주 말랑거리는 거예요. 예, 자주 말랑거리고 그리고 또 요 아이가 자꾸 크려고 하는데 화분이 작을 경우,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창들은 조금 넓은 화분에 심어주시는 게 이 아이들 건강에 좋고, 예, 몸체도 키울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요 아이도 조금 넓은 화분으로 심어주었고, 예, 빅트레이트도 요렇게 넓은 화분에 각각 요렇게 카리스마 있게 심어주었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 창을 작은 아이를 사셨으면은 창을 몸체를 키우시는 게 좋죠. 예, 그럴 경우에는 조금 큰 화분에 심어주고 너무 햇빛에 강한 햇빛에 달달 달구시면은 창들은 이 몸체가 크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제가 키워보니까 햇빛에 가장 강하게 달구고 요 아이들은 햇빛에 강하죠. 예, 햇빛에 강한 편인데 너무 또 직광은 바깥 그리대 베란다 안에서는 이 강한 햇빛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베란다 그리대에서 안 키우고 베란다 안에서만 키웠기 때문에 이 햇빛에 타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깥 그리대에서나 노숙하는 아이들에게는 요 창들이 햇빛에 화상을 잘 입죠. 예. 그래서 요렇게 창들은 분가루가 없죠. 예, 분가루가 그렇게 스스로 덮이는 두들레아 종류 같은 경우에는 햇빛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백분을 갖다가 그렇게 아이들이 바르죠. 근데 우리 창들은 그런 백분이 없는 관계로 바깥 거리대에서나 노숙하는 아이들한테는 화상을 햇빛 직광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는 뭐 아무리 강한 햇빛이라도 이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창을 몸체를 키우고 건강하게 요 아이들이 입장을 활기차게 카리스마 있게 키우고 싶으시면은 요렇게 분갈이 해주시는 것도 괜찮답니다. 예, 요렇게 분갈이 해주면은 이 여유분 요쪽으로 바람도 숭숭 들어가고 그래서 요 아이들이 물이 필요할 때라도 공중습도도 빨아당기고 그래서 물 달라는 소리를 잘 안 한답니다. 예, 물 다 자주 달라고 하면은 이 이웃님들께서 어쩔 수 없이 물을 주시죠. 예, 그래서 창은 이 웃자라는 편이 아닌 다육이라도 물을 자주 주시면은 이 웃자란답니다. 예, 고 한 가지가 제가 요 자이언트 킹이죠. 자이언트 킹 요 아이가 제가 적심했는 아이예요. 예, 요 아이가 어떻게 해서 적심하게 되었나 하면은 요 아이가 아주 가장 더웠던 여름 있죠. 그러니까 재작년이죠. 재작년 우리가 굉장한 더위가 있었잖아요. 그때 요 아이가 상태가 안 좋았었어요. 예, 그래서 안 좋아진 그 해에 가을에 제가 분갈이를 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분갈이를 해주고 요 아이를 신경을 너무 쓰다 보니까 자꾸 쳐다보고 하니까 조금 말랑거리면은 뿌리 잘 내려라 그러면서 또 물 주고 이러니까 요 아이가 이 웃자라더라고요. 예, 창은 웃자라면은 진짜 볼품 없어진답니다. 예, 그래서 이 웃자라면 안 된다 싶어서 그렇게 방치해 둘 수가 없어서 요 아이를 적심을 했거든요. 예, 적심을 하고 따로 심어주어서 지금 뿌리 내려서 요렇게 이제 요 화분에 새로 심어준 아이거든요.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 창도 물을 너무 많이 주고 또 이 아이를 이 수분을 너무 머금고 있으면은 웃자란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웃자라지 않게 건조하게 키우고 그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요렇게 웃자라는 아이일 경우에는 적심을 또 해줘서 뿌리 새로 내려서 그렇게 한번 웃자라기 시작하면 요 아이가 계속 웃자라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적심을 해서 요렇게 이제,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아, 요 아이가 좀 웃자라는 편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은 명당 자리에 놓으시고 통풍도 잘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예, 그렇게 관리하시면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 창을 분갈이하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에는 요렇게 분갈이를 해주셔서 카리스마 있게 그렇게 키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